왜 안 때리?
끝까지 그냥 째다 내는 듯. 야, 오는데, 지월.
맵룸 가면 되겠다. 맵룸 한 팀 온다?
아니야. 두 팀, 두 팀. 아니, 한 팀.
나 저 뒤쪽에 팀 내렸다.
아, 씨발, 총. 아, 씨발, 총. 아, 저, 아, 괜찮아, 괜찮아.
까?
여기, 여기. 오우, 퍼킹 카이스엠지.
I'll use that.
발소리.
친구랑 찍어놨어.
왔다.
엄마, 나 좀?
내 앞에? 거의 펑, 거의 펑. 점사 당했네.
불땅, 현관! 해줘! 어.
형건아?
안 맞다.
한 대, 진짜 한 대, 한 대, 애들 한 대.
오케이, 가.
어.
우마이!